안녕하세요. 동그라미 책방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책방 주인 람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양초도깨비라는 전래동화인데요. 여러분은 처음 보는 신기한 물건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나요? 양초도깨비라고 불릴 정도로 신기한 물건을 본 사람들의 이야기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참! 앞으로 재밌는 이야기 많이 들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양초도깨비. 옛날 옛날 시골에 살던 할아버지가 처음으로 넓고 넓은 서울 구경을 갔어요. 서울이 얼마나 넓고 신기한 것 투성인지 할아버지는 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번쩍번쩍 으리으리한 기와집과 길거리마다 가득한 사람들, 모든 것이 신기하기만 했어요. 할아버지는 유명하다는 시장에 가보았어요. 시골 장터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큰 시장이 매일 열리고 있었어요.
부드럽고 고운 비단 사세요.
말랑말랑 방금 찐 떡 사세요.
금방 잡은 싱싱한 생선 사세요. 자, 자, 시집 못 간 처녀도 돌아보게 하는 어여쁜 머리빗이요.
가게 주인들은 모두 목청 높여 자기가 파는 물건을 자랑했어요. 할아버지는 여기저기 둘러보느라 혼이 나갈 지경이었어요. 구경을 하다 보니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어느 가게 앞을 지나다가 희고 길쭉한 가래떡을 보았어요.
배고픈데 잘 됐네 그려. 그 가래떡 얼마요?
그러자 가게 주인은 껄껄 웃으며 말했어요.
하하하, 할아버지, 이런 물건은 처음 보셨나 봅니다. 이건 가래떡이 아니에요. 바로 양초라는 진귀한 물건이지요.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탁 하고 불을 붙이면 밝게 타오른답니다.
주인이 부싯돌을 탁 쳐서 양초에 불을 붙이니 활활 타오르지 뭐예요? 할아버지는 너무 놀라 뒤로 나뒹굴 뻔했어요.
아, 허허, 이렇게 신기한 물건은 내 처음 보오. 이 양초라는 물건 내가 다 사겠소.
할아버지는 엽전이 가득 든 주머니를 꺼내며 말했어요.
이걸 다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가게 주인은 신이 나서 보따리에 가득가득 양초를 담았어요.
<laughs> 이렇게 신기한 물건을 마을 사람들에게 선물로 주면 얼마나 좋아할꼬.
할아버지는 양초를 보니 안 먹어도 배가 부른 듯 했어요. 시골에 돌아간 할아버지가 마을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았어요.
여보게들, 이것 좀 보게. 내가 서울서 사온 신기한 물건이라네. 자자자, 자, 하나씩 나눠줌세.
할아버지는 싱글벙글 웃으며 마을 사람들에게 양초를 하나씩 나눠주었어요. 그리고는 서울 구경한 이야기를 실컷 늘어놓았지요. 서울이 얼마나 크고 사람들이 많은지, 시장에는 얼마나 많은 물건들이 있는지 얘기를 하다 보니 그만 중요한 걸 빼먹고 말았어요. 하나씩 나눠준 양초를 어디다 쓰는지 알려주는 걸 깜빡했던 거예요. 마을 사람들은 하얗고 긴 양초를 보면서 고개를 갸웃갸웃했어요.
이게 뭐지? 대체 어디에 쓰는 물건이지? 그러게, 할아버지께 가서 이게 뭐냐고 물어볼까?
그러자 사람들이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것도 모르냐고 호통이나 치시겠지. 맞아. 부끄럽게 그런 걸 어떻게 묻겠나.
마을 사람들은 모두 머리를 맞대고 의논을 했지만 도무지 답이 나오질 않았어요. 한 사람이 무릎을 치며 말했어요.
아, 이거 보게. 우리끼리 얘기해서 뭐 하겠나. 훈장님께 가서 물어보세. 그래, 그게 좋겠네. 마을에서 가장 똑똑하신 훈장님이라면 아실 거야.
마을 사람들은 모두 훈장님 집으로 우르르 달려갔어요.
자, 훈장님, 훈장님, 이것 좀 보세요. 이 물건 말이에요. 대체 어디에 쓰는 겁니까?
사람들이 양초를 흔들어 보이며 말했어요. 훈장님은 양초를 보고는 한참 동안 말을 하지 못했어요. 사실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몰랐거든요.
아이고, 이거 큰일이네. 나도 처음 보는 물건인데 뭐라 해야 하나. 훈장 체면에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
훈장님은 당황해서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혔어요. 마을 사람들은 훈장님 속도 모르고 눈을 반짝이며 대답만을 기다렸어요. 마침내 훈장님이 입을 열었어요.
이건 바로 뱅어라는 물고기를 말린 것이라오.
마을 사람들 눈이 동그래졌어요. 뱅어라고요? 그런데 이건 눈도 없는데요?
뱅어라는 물고기는 본시 눈이 없다오.
훈장님은 시치미를 떼고 말했어요. 오, 그럼 이 가늘고 뾰족한 것은 뭡니까?
그것은 뱅어의 주둥이라오.
그럼 이 구멍은 뭔가요? 마을 사람 하나가 양초 아랫부분 구멍을 가리키며 물었어요.
그것도 모르시오. 당연히 뱅어의 똥구멍이지.
훈장님이 어찌나 자신있게 말을 하던지 마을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뱅어국처럼 몸에 좋은 것도 없지요. 자, 이리들 주시오. 내 국을 끓여주리다.
훈장님이 부인을 불러 말했어요.
부인, 여기 모은 뱅어를 숭덩숭덩 썰고 파도 송송 썰어 넣어 국을 맛있게 끓여오시오.
사람들은 몸에 좋은 뱅어국 먹을 생각에 목이 빠져라 기다렸어요. 얼마 후에 훈장님의 부인이 국을 들고 들어왔어요. 그런데 국을 본 한 사람이 말했어요. 훈장님, 국에 하얀 기름이 둥둥 떠 있습니다.
본래 비싼 고기일수록 기름이 많은 법이요. 자, 서울 사람들이 먹는 좋은 음식을 다 같이 먹어봅시다.
훈장님은 수염을 쓰다듬다가 국을 한 숟가락 떠먹었어요. 마을 사람들도 잔뜩 기대하며 똑같이 따라했어요. 그런데 국을 떠먹은 사람들이 얼굴을 잔뜩 찡그리며 말했어요.
아, 훈장님, 이 국맛이 좀 이상합니다. 쓴맛이 나고 목구멍이 아픈데요? 혹시 상한 게 아닐까요?
사실은 훈장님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꾹 참으며 말했어요.
오호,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쓴 법이요. 어서 쭉쭉 드시오.
마을 사람들은 훈장님 말만 믿고 코를 잡은 채 벌컥벌컥 국물을 들이켰어요.
이리 오너라.
마침 할아버지가 훈장님 집에 찾아왔어요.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께 허리를 숙이며 말했어요. 할아버지, 뱅어를 선물로 주셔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뱅어? 뱅어라니 무슨 말이오?
할아버지는 고개를 갸웃거리다 국그릇을 보고는 이마를 탁 쳤어요.
아, 아이고 두야. 아이고, 혹시 이 양초를 말하는 겐가? 이 사람들아, 이건 먹는 것이 아니야. 양초는 불을 밝힐 때 쓰는 물건이라네.
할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양초에 불을 붙여 보여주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양초에 불이 활활 붙는 것을 보자 깜짝 놀라 배를 움켜쥐었어요. 아이고, 우리 뱃속에도 저렇게 불이 나는 거 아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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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야. 뱃속에 불나네. 아이고, 아이고.
훈장님의 얼굴은 홍당무처럼 벌게졌어요. 그러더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말했어요.
여보게들, 이럴 때가 아니오. 모두 냇물로 뛰어들어가 뱃속에 불부터 끕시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냇가로 달려갔어요. 풍덩, 풍덩. 훈장님과 마을 사람들이 냇물에 뛰어들었어요. 냇물에 뛰어든 마을 사람들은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체를 한 훈장님이 몹시 얄미웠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냇물에 머리만 빼꼼 내놓고 뱃속에 불이 꺼지기만 기다렸어요. 그때 한 나그네가 냇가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나그네는 캄캄한 밤길에 혼자 걸어가다 보니 겁이 났어요. 그런데 냇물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왔어요. 깜짝 놀라 쳐다보니 아, 글쎄 물 위에 동그란 머리가 동동 떠있지 뭐예요?
도깨비다. 도깨비가 나타났다.
나그네는 허연 얼굴이 물 위에 떠있는 것이 도깨비 얼굴인 줄 알았어요.
어쩌나, 도깨비를 어떻게 쫓아내나? 그래, 담뱃불. 도깨비는 담뱃불을 무서워한다고 했지?
나그네는 벌벌 떨면서 주머니에서 담배를 꺼내 불을 탁 켰어요. 그것을 본 마을 사람들은 화들짝 놀랐어요.
저 사람 뭐야? 뭐라는 거야? 왜 불을 붙이는 거야? 아이고, 우리 뱃속에 불을 붙이려나 봐. 큰일이네. 다들 물속으로 들어가요.
사람들은 모두 물속에 쑥 들어갔어요. 그러자 나그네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휴, 살았네, 살았어. 아휴, 역시 도깨비는 불을 무서워하는구나.
하고는 걸음아 날 살려라 하며 재빠르게 달아났답니다.